사랑은 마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. 사랑은 전달되어야 진짜 사랑이 됩니다. 오늘은 수많은 부모와 어른들에게 위로를 건넨 오은영 박사님의 조언을 바탕으로 사랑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사랑이 잘 전달돼요. 첫 번째, 말로 표현하세요. 사랑해는 매일 들어도 좋은 말이에요. 오은영 박사님은 말합니다. 아이들은 사랑을 말로 확인받고 싶어 한다. 아무리 많이 아껴도 말하지 않으면 모를 수 있어요. 사랑해. 너는 소중해. 괜찮아. 이런 말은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주는 마법 같은 말이에요. 매일 자주 편하게 말해주세요. 두 번째, 눈을 바라봐 주세요. 나는 지금 너만 보고 있어. 사랑은 집중에서 시작됩니다. 눈을 맞추는 건 지금 이 순간 너가 제일 중요해라는 메시지예요. 티비를 보면서 대답하는 게 아니라 눈을 바라보며 말할 때 진심은 더 깊게 전해져요. 세 번째, 안아주세요. 스킨십은 사랑의 언어예요. 손을 잡고 등을 토닥이고 꼭 안아주세요. 특히 아이는 말보다 손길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. 오은영 박사님은 이렇게 말해요. 안아주는 순간 아이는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고 느낍니다. 네 번째, 들어주세요. 이야기에는 감정이 숨어 있어요. 아이가 오늘 학교에서 뭐 했는지 말할 때 그냥 흘려듣지 말고 눈을 바라보며 진심으로 들어주세요. 어른도 마찬가지예요. 말에 공감하고 반응해주는 것 자체가 사랑이에요. 그랬구나. 속상했겠네. 이 한마디가 사랑을 크게 느끼게 합니다. 다섯 번째, 먼저 공감하세요. 지적보다 이해가 먼저예요. 그렇게 하면 안 돼 보다 그럴 수 있어, 나도 그랬어 라고 말해주세요. 잘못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마음을 보듬는 게 더 중요해요. 공감은 마음의 문을 열게 해주는 열쇠예요. 이번에는 하면 안 될 행동과 말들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사랑이 상처가 됩니다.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. 첫 번째, 말 안 해도 알잖아. 아니요, 표현하지 않으면 모릅니다. 특히 아이는 말로, 눈으로, 손길로 확인받아야 나는 사랑받고 있구나 라고 느껴요. 사랑은 보여주는 연습이 필요해요. 표현하지 않은 사랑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. 두 번째, 통제하는 사랑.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. 사랑은 길을 알려주는 것이지 끌고 가는 것이 아니에요. 오은영 박사님은 말해요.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를 조종하거나 억누르면 아이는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. 세 번째, 비교하지 마세요. 누구는 잘하던데. 비교는 사랑이 아니라 경쟁입니다. 사랑은 너는 너라서 좋아라고 말하는 것이에요. 아이든 어른이든 자신 그대로 인정받을 때 비로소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. 네 번째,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. 그 정도 일로 왜 울어? 아이의 감정은 절대 사소하지 않아요. 오은영 박사님은 이렇게 말해요. 감정은 흘러가게 해야 한다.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함께 느껴주어라. 울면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울고 싶었구나, 괜찮아, 여기 있어줄게 라고 말해주세요. 이렇게 보면 별것 아닌 공감만 해주면 되는 말들인데 우리는 살면서 많은 상황 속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거라는 거 알아요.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더 노력하려 하고 공감해주려 해보시면 어떨까요? 사랑은 마음속에만 있으면 안 돼요. 표현되어야 느껴지고 자라납니다. 말로, 눈빛으로, 손길로, 공감으로 지금 바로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해, 고마워, 소중해 한마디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당신의 사랑이 따뜻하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. 인내하는 만큼 보상받으실 거예요. 마음에 새겨둡시다. 댓글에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포메이션이었습니다.